실제로 좀 줄여주는 기미가 보여요. 어때요?
지금 잘 줄지 않고 있는데 잘 줄지 않다는 건 새로운
저는 추락 방지 시설에서 계속 떨어지는 거 진짜 이해가 안 되던데 그거 엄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어제 기관장 회의를 소집해가지고 연말까지 추락 방지에 역점하자고 당부했습니다.
네.
그중에서도 지금 가을철 우리 농림부 장관님하고도 협조 말씀드려야 되는데 가을철 농가에서 농가 지붕 개량, 축사 개량하다가 추락 사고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벌목 사업하다가도 또 사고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산재가 국가적 의제로 올라오다 보니까 숨어있던 산재가 나타나는 기저효과가 좀 발생되고 있습니다. 단시간에 숫자가 줄어들지 않고 있어서 저도 송구한데 일단 올 연말까지 노동부에서는 추락사고에 대해서 집중해서 한번 줄여보자 하는데요.
물론 그렇겠죠.
예를 들어서 좀 말씀드릴 것은 추락사고가 말이 그냥 추락사고지 너무나 다양합니다. 대규모 사업장에서 갱폼이 떨어져가지고 추락하는 경우
아니, 그러니까 저도 지금 그 추락 사고는 유형별로 지금 제가 일일이 보고를 받기 때문에 아, 요거는 왜 떨어졌지?
유형이 상당히 다양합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네.
이거는 왜 끼었지? 이거는 왜 부딪혔지? 막 이런 걸 내가 이렇게 다 보고 있는데
네네.
충분히 예측되는 뻔한 추락 사고가 반복된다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아, 요건 요거만 있으면 통상적인 안전 조치만 했으면 안 떨어졌는데 예를 들면 안전대 미착용. 그게 제일 문제더라고 보니까 높은 떨어지. 물론 그게 통째로 그냥 무너지는 경우는 대책이 없긴 한데 그 본인만 똑 떨어지는 거는 안전바를 사실 걸기만 했어도 안 죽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10월 1일부터는 사고가 안 나더라도 예방조치를 안 한 것만으로도 바로 의규 처리.
근데 그런 사고가 있다고 계속 지금도. 그 법무부 장관도 아, 이렇게 정말 이건 미필적 고의의 살인에 가깝잖아요. 그 뻔한 거는 좀, 엄벌을 좀 해요.
근데 이게 특사경 근로감독관에 이제 전속 바뀌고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청구하면 그 지금도 지휘할 수 있잖아요.
지금 전담검사
지휘도 하고.
다 지정돼 갖고 각 지청마다 지금 같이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검경 수사권 조정하게 되면은 사경에 대해서 많이 좀 지휘를 안 한다니까 좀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해도 좀 하라고 저희들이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건 나중에 일이고 지금은 아니잖아요. 아니, 그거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건데, 그거는 아직도 1년 후의 일이고, 지금은 권한이 있으면 권한을 최대로,
네네. 아니 지금 1차적으로 경찰하고 지금 전담검사에 다 들어가서 같이 재해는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다. 예외 없이.
아니, 딱 봐서 명백하다, 이게. 정말 조금만 조심했으면 안 죽을 사건인데 벌어지는 게 지금도 계속 되잖아요.
네, 연말까지.
그 말이 안 되지 않냐, 이 말이 내 말은.
예.
이게 명색이 지금 무슨 경제 10대 강국이라는 둥, 무슨 문화 강국 그런 소리 하면서 어떻게 그 아주 사소한 안전조치를 안 해서 사람이 떨어져 죽는 게 반복되냐 말이에요, 그것도. 그것도 하루 이틀도 아니고 툭 하면 떨어져 죽어.
네.
연말까지 최선을 다해서 추락사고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건 진짜 기본 마인드에 관한 거예요. 그거 하면 회사 망한다 이런 생각해야죠. 남의 인생을 통째로 다 망가뜨리고 그걸로 돈 벌어먹고 하겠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게? 그러니까 기본적인 문화를 바꿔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거 하면 폐가망신한다는 생각 들게 해줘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법무부도, 저 경찰도, 노동부도 이거 너무 당연한 거를 이거를 계속 재발하게 하는 게 이게 말이 되나요? 지금 몇 달째 지금 계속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데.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냥 벌을 줘요. 예측된데도 안 하면 빨리 그것도.
저희 뭐 어떤
법원에 뭐 공식 요청을 하든지요.
수사 제대로 해갖고 저희들이 뭐 기소 신속하게 하고 뭐 기소에 중형 나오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점에서 뭐 소리 없게 하겠습니다. 네.
저도 이게 뭐 웬만하면 인신구속 자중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긴 한데 그렇게 뻔하게 돈 벌겠다고 충분히 예측되는 일에 뭐 위험 방치해가지고 노동자들 일하다 떨어져 죽게 하고 이거는 엄히 신속하게 처벌을 해야죠.
예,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좀 더 신경 써주세요.
네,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그 사람들도 회사 회장만큼 중요한, 소중한 똑같은 인간 아닙니까?
예, 사람 목숨 귀한 줄 알도록 또 한번 주지하겠습니다.
예. 그러십시오. 아이고, 힘들더라도 좀, 예방 차원에서 필요하면 근로감독관 숫자 더 늘려요.
예, 지금 현재 인사혁신처에서 잘 협조해 주셔가지고 수시 채용 또 내년 할 것도 500명 바로 채용 공고 나갔습니다.
예, 위험 작업장은, 예측된 작업장은 사고 안 나더라도 그냥 불시에 가가지고 다 처벌하라니까요. 그거 안 하고 하는, 안전대 착용 안 하고 일 시키고 있는 작업장 발견하면 엄벌하라니까요.
알겠습니다.